민족사 출간 각전스님의 인도 네팔 순례기. 시비 자타카 벽화. 다시 출입구로 돌아가서 살펴보자. 출입구가 있는 벽면의 좌측에 비둘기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살점을 떼어주는 시비 자타카가 있다. 시비 자타카는 너무나 유명한 자타카이다. 굶주린 독수리에게 쫓기던 비둘기가 생명을 구원받기 위해 시비왕의 품에 날아들자 시비왕은 독수리에게 비둘기를 잡아먹지 말고 놓아주라고 명한다. 독수리가 비둘기만큼의 살점을 떼어주면 살려주겠다고 하자 왕이 기꺼이 자신의 허벅지 살점을 떼어주는 이야기이다. 비둘기를 한쪽 저울에 올려놓고 왕의 살점을 아무리 많이 떼어 올려도 비둘기 쪽으로 저울이 내려갔다. 결국 왕 자신이 저울에 올라앉으니 그제야 평형을 이룬다. 왕의 살점이 아니라 왕의 목숨을 바쳐야 비둘기와 같은 무게가 되는 것이다. 아무리 미물이라도 그 생명의 무게는 같은 것이다. 시비왕의 희생적 보시 정신과 생명의 평등을 보여주는데 살점의 무게를 재기 위한 저울이 인상적이다. 시비 자타카의 좌측으로 반인반조의 음악 여신인 긴나리 마노하라 공주와 수다나 왕자의 본생담이 그려져 있다. 인도네시아의 보로부두르 불탑에도 20여 장면의 부조로 새겨져 있다. 이는 근본설 일체유부 비나야 약사 제13권에 수록된 것으로 빔비사라 왕이 방문했을 때 부처님께서 자신의 전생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이다. 우리나라의 나무꾼과 선녀 이야기가 여기서 유래했다고 한다. 줄거리 전개가 인도답게 약간 복잡하지만 요약해보자.
옛날에 인도의 판찰라 북쪽 지역은 정의로운 다나왕이 다스리는 데다 잠마지트라 용왕이 적절한 때에 비를 잘 내려주어서 풍요롭고 태평성대를 이루었다. 그에 비해 남쪽 지역은 폭군이 다스려 백성들이 북쪽으로 이주해버리면서 나라가 황폐해졌다. 남쪽의 폭군왕이 자신의 폭정을 반성하고 사수를 행하는 바라문을 보내 잠마지트라 용왕을 잡아오게 하였다. 드디어 남쪽 바라문이 잠마지트라 용왕에게 주문을 거는데 성공해 잡으려 하는 순간 사냥꾼이 활을 쏘아 용왕을 살려준다. 이에 용왕이 사냥꾼을 용궁에 초대해 잘 대접하고 선물을 준다. 사냥꾼이 용궁을 나와 지상으로 돌아오자 어떤 선인이 용궁에서 올가미를 받아오라고 시켜 사냥꾼이 용궁에 다시 돌아가 아모가라는 올가미를 받아오게 된다. 선인은 천계의 긴나라 왕국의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하는 곳을 사냥꾼에게 알려주고 사냥꾼은 아모가를 사용해서 선녀를 잡았는데 함께 내려왔던 공주 마누하라가 잡히게 된다. 이때 훌륭한 청년으로 장성한 북판찰라국의 수다나 왕자는 사냥꾼에게 잡힌 마누하라 공주를 구해 주었는데 그녀의 아름다움에 반해 공주를 데리고 북판찰라 왕국으로 돌아가 결혼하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하였다. 그러나 북판찰라 왕국의 국경 반란이 일어나고 수다나 왕자를 제거하려고 마음먹은 바라문이 반란 진압을 왕자에게 맡기라고 간언한다. 수다나 왕자는 마누하라 공주가 갖고 있던 하늘을 나는 보석 머리 장식을 어머니에게 맡기고 국경으로 떠났다. 한편 국왕이 불길한 꿈을 꾸었다는 말을 듣고 바라문은 왕이 곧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하면서 왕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마누하라 공주를 제물로 바쳐 제사를 지낼 것을 권유한다. 이에 신변의 위협을 눈치챈 마누하라가 왕비에게 보석머리 장식을 돌려받아 하늘나라로 날아가 버렸다. 파이치카 장군 휘하의 야차군의 도움으로 순식간에 반란 진압을 마치고 돌아온 수다나 왕자는 마누하라 공주를 찾아 길을 떠나고 선인을 만나 공주의 반지를 받고 천계로 가는 길을 배운다.
그 후 7년 7개월 7일간의 방랑 끝에 마침내 긴나라 왕국에 도착한다. 왕자는 시녀들이 들고 가는 마노하라 공주의 목욕 물동이에 반지를 넣었다. 마침내 마노하라는 물항아리 안에 떨어진 반지를 보고 왕자가 자신을 찾아온 것을 알게 된다. 우리나라의 나무꾼과 선녀 이야기의 유래가 된 수다나 왕자와 마노하라 공주의 뒷이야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결말은 각전스님의 인도 네팔 순례기 75페이지에서 읽으시기 바랍니다.